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는 자기 민족을 위해 금식하면서 눈물로 기도했죠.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을 재건할 수 있도록 자신을 보내달라라고 간청하자 하나님께서 그 왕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그 즉시로 그것을 허락했죠. 하나님의 선한 손이 느헤미야를 도우셨기에 이런 역사가 가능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느헤미야가 드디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왔을 때 예루살렘 사람들은 그를 아주 기쁨으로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는 그를 견제하고 방해하는 사람들도 있었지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주목해 보기를 원하는 것은 바로 느헤미야의 처신이에요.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의 마음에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이미 말씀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에 주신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어요. 그리고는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들과 함께 시찰에 나섰습니다. 이렇게 예루살렘의 상황과 형편을 다 파악한 느헤미야는 비로소 그가 하려고 하는 일과 계획을 사람들에게 공개했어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두 가지 영적인 메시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과 비전을 실행하기 위해 철저하게 계획하고 준비해서 진행했다는 거예요. 일단 그는 자신의 계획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예루살렘 성을 시찰하면서 정확한 상황을 먼저 파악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자신의 말을 받아들일 만한 사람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셨던 마음, 비전을 그들에게 알렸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모든 계획과 진행 과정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마음과 비전에서 나온 거라는 사실이에요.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시죠. 지금 내가 세우고 진행하고 있는 모든 계획들 어떤 것입니까? 만약 내 욕심과 내 유익만을 위한 계획이고 뜻이라면 그 계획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에 그 뜻과 계획이 잘못된 것임을 깨닫게 하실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뜻과 계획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또 하나의 영적인 깨달음은 하나님의 마음은 한 사람에게서 다른 사람에게로 흘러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느헤미야는 지금 하나님의 마음으로 충만해 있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자신 있고 확신 있게 자신의 계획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한 손이 이 모든 계획을 도와주셨노라고, 그리고 아닥사스다 왕도 이렇게 말했노라고 그들에게 다 전했어요. 그러자 느헤미야의 말을 전해 들은 유다 백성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느헤미야의 안에 있었던 주님의 마음이 그들에게 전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나에게 주님의 마음을 주셨습니까? 그 마음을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 신실한 믿음의 교우들에게 함께 나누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그들도 주님의 마음을 갖게 될 것이고 그들도 주님의 마음을 이루는데 함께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예일교회 성도 여러분, 내가 먼저 주님의 마음을 깨닫고 그 마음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잘 계획하고 준비하며 실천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주님이 내 신앙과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를 다시 뜨겁게 회복시켜 주시며 든든히 세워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역사가 우리 모든 삶에 뜨겁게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